부산 경남의 이경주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외곽에서 십사 번 영광의 라이더 출발 때 이탈이 빨랐습니다. 이 위는 십사 번 영광의 라이더, 가장 바깥쪽에 십이 번 챔프고가 삼 위로 달리면서 선두그룹 세 마리는 사 코너를 돌아나갑니다. 삼, 사 마신 뒤에서 구 번 제라게와 함께 십 번 투투셀럽이 사, 오 위권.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일 번 라인 브레이커가 안쪽에서 선두로 부상해 있습니다. 이 마신 앞서 있는 일 번 라인 브레이커, 그 안쪽으로 구 번 제라게가 치고 나오고 있고 외곽으로는 십사 번 영광의 라이더와 십이 번 챔프고가 중반 걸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 라인 브레이커 아직까지는 일 마신차 앞서 있는 유현명 기수한장 일 번 라인 브레이커 여기에 위협해 나오던 안쪽 팔 번 투데이스타 권오찬 기수입니다. 권오찬 수습 기수 과연 첫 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. 팔 번 투데이스타와 일 번 라인 브레이커, 외곽에서는 다시 이 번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권오찬 기수 팔 번 투데이스타와 함께 권오찬 기수 이번 경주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
축하한다고 찬아.
어, 그냥 옆에 말들이 보이길래 아, 오늘도 역시 이 착이나 착수는 꼽겠다 했는데 중간쯤에 이제 말들이 퍼지기 시작하는 거 보이는데 제 말은 계속 꿋꿋이 앞으로 가고 있어가지고 그때 어, 이거 잘하면 재밌겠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약간 기대에 차 있었습니다. 원래 이 말이 출장할 때도 악벽이 있고 발주할 때도 악벽이 있는 말이라 좀 타기 까다로운 말이었는데 오늘은 그렇게 막 심하게 난리치지도 않고 좀 차분한 모습을 보이길래 컨디션이 좋아 보였고, 그리고 한 번씩 탈 때마다 기승할 때마다 바뀌는데 느낌이 좀 느낌이 좋은 쪽으로 바뀌고 있어가지고 오늘 살짝 착순 기대하고 있었는데 일 승을 해서 좋습니다. 저번에 <laughs> 투데이스타 타다가 출장하는데 말이 뒤집어져가지고 같이 뒤집어진 적이 있었는데 그 값을 오늘 받은 것 같습니다. 일 승은 꼭 빨리 해야겠다 생각은 안 하고 있었는데 주변에서 막 일, 더 오히려 <laughs> 일 승 언제 하냐 이렇게 막 물어보시고 그래가지고 그냥 생각지도 않았는데 오늘 잘 운이 좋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일단 마방 식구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조교사님하고 마주님하고 그리고 저희 기수 선배님들 모두 다, 그리고 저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, 그리고 저번 주인가 재결실이랑 밥을 먹었어요. 회의를 수석 기수들. 근데 그 심판위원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자기네들이랑 이렇게 밥을 한번 먹고 나면은 성적이 좋아진다, 그런 징크스가 있다, 그렇게 하셨는데 오늘 딱 그게 들어맞아서 신기합니다. 저도 밥 자주 사주십시오.
신인 기수가 타기는 좀 까다로운 말인데 어, 계속 권오찬 기수가 기승을 하고 그래가지고 어, 한번 믿고 어, 오찬이한테 계속 기승을 시켰습니다. 근데 좋은 결과가 나와서 어, 저도 기분이 좋네요. 첫 승을 못하고 그러니까 좀 주눅이 들어가지고 말 타는 것도 자신감이 없고 그랬는데 오늘 첫 승을 하고 해가지고 앞으로는 승승장구하고 잘 탈 것 같습니다.
오찬이가 투데이스타를 맨날 이제 꾸준히 타는 말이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갖고 오찬이한테 농담 삼아 너 이 말 갖고 첫승하게 될 거라고 맨날 얘기했는데 안 믿더라고요.
진짜요?
근데 결국엔 투데이스타로 첫승하게 돼서 되게 기쁜 것 같습니다. 오찬아 축하한다!